옐런 미 재무장관, 암호화폐 지지파 의원들이 제출한 인프라 법안 수정안에 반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해요. 자, 요거는 한번 정리해드리고 갈게요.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은 암호화폐 지지파인 미국 의원 세 명이 제출한 인프라 법안 수정안에 반대. 암호화폐 업계로부터 과도한 보고 의무가 해외 이전이나 혁신의 저해로 이어진다는 등의 비판이 제기. 법안에 대해 미 의원 세 명이 수정안을 제출했으나 옐런 미 재무장관은 다른 미 의원들에게 반대 의사를 전달했고 수정안을 제출한 한 명 론 와이든 의원과도 직접 대화를 나눈 것. 자, 인프라 법안이란 미 상원에서 제출받아 앞으로 팔 년간 일 점 이조 달러를 도로, 철도, 항만공항, 수도, 고속통신망, 전력망 등 인프라 투자를 제한하는 법안. 무슨 뜻이에요? 비트코인 세금으로 일 점 이조 달러를 걷어서 이 인프라를 투자한다는 얘기입니다. 미국이 어마어마한 양의 세금을 걷겠다는 겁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바이든 정권의 경제 분야의 주요 정책 중 하나. 그렇기 때문에 미 그 재닛 옐런 누님은 당연히 바이든 편이니까 지지하는 겁니다. 얘네 의원 친암호화폐죠. 세 명. 얘네 그 얘기를 반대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 각지의 노후화된 인프라를 정비, 일신함에 따른 경제 효과 등이 기대되는 이 인프라 법안은 초당적으로 법률화가 진행되고 있다. 인프라 정비에는 천삼백조가 넘는 규모의 대규모 예산이 필요하게 되기 때문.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세금을 걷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일부만 인정되어 작업증명, 우리 공부했죠. 저번 영상에서. 채굴자나 비밀키 관리를 실시하는 하드웨어 또는 소프트웨어를 판매하는 기업은 정의에서 제외하게 되었다. 무슨 뜻이에요? 작업증명 코인은 거기서 세금 걷는 안에서 제외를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지분증명 같은 경우에는 포함을 시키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요거 이십구일 날 인프라 법안에서 암호화폐 과세 그, 그거를 냈죠. 법안을. 그리고 반대 입장을 표명했어요. 그리고 브로커, 아까 말씀드렸던 중개인, 여기서 작업증명을 포함하나 지분증명을 포함하나 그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브로커 중개인의 정의를 일부 수정을 했고, 근데 이 그 브로커 중개인의 얘기에 대해서 반대하는 아까 세 명 그 의원이 반대를 냈어요. 그리고 암호화폐 지지파 미국 의원 세 명, 얘네들이 지금 브로커의 정의에서 제외해라 라고 요구를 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 수정안을 제출했고, 채굴자는 작업증명은 적용이, 적용을 하지 않지만 지분증명은 적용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새벽에 회의를 열었죠. 근데 아직 결과가 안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일 다시 회의를 연다는 거예요. 우리 지금 루미스, 신시아 루미스 우리 편입니다. 이 누나가 지금 좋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세금 문제가 생각보다 심각해지고 있어요. 이게 처음에 그 돈을 걷겠다고 해서 세금 문제를 그 인프라 법안을 지금 발의를 했는데 브로커 정의에서 안 좋게 지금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떤 상황이냐? 일단은 뭐예요? 인프라 법안이 미국에서 뭐 하겠다고 했어요? 앞으로 팔 년간 일 점 이조 달러 세금을 걷겠다고 했죠. 요거는 무조건 거둘 겁니다. 뭐 한 천삼백조라고 하는데 굉장한 금액이죠. 근데 이제 왜 걷겠다? 도로 교량, 철도, 수도, 전력망, 뭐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서 걷겠다. 근데 어디서 걷냐? 암호화폐 시장에서 걷겠다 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그 나온 게 브로커라는 표현이 이제 중개인이라고 합니다. 근데 브로커인데 이 브로커의 암호화폐 개발자나 그 제 거 영상 보면은 다 나와 있습니다. 그거 보시면 도움이 돼요. 브로커의, 브로커의 대상에서 암호화폐 채굴자도 들어가고 암호화폐 거래소도 들어가고 우리 그 디지털 지갑, 나노 지갑 그 개발한 개발자도 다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채굴자도 들어가게 되면은 얘네들이 하는 말이 그러면 앞으로 암호화폐 채굴 시장에서 개발적인 부분도 그렇고 시장 산업도 그렇고 다 미국을 떠날 거다. 그렇게 되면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뒤처지게 되고 미국은 도태될 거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브로커 중개인 그 일부를 수정을 했습니다. 수정을 했고 암호화폐 옹호의원 세 명이 반대 성명을 발표했죠. 그게 누구예요? 아까 본 사람 신시아, 그리고 팻 투미, 그리고 론 와이든, 뭐 이렇게 세 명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얘네들이 신암호화폐 성격을 가진 의원입니다. 상원 의원이에요. 근데 그중에 대표가 누구다? 신시아 루미스 누님. 그래서 이 누님이 수정안을 제출했고, 수정안 제출 내용이 뭐냐? 아까 말씀드렸던 거, 브로커에서 채굴자랑 그리고 지갑 업체, 지갑 업체가 어디예요? 나노x 업체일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 핸드폰 앱으로, 지갑 있죠? 핸드폰 앱으로 그, 그런 업체들이나 아니면 메타마스크나 이런 웹상에 있는 지갑들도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갑 업체랑 그리고 개발자까지, 개발자를, 개발자를 브로커에 정의해서 제외해라 라고 지금 제출을 한 거예요. 제출을 했는데 백악관에서는 수정안을 지지하는 분위기입니다. 근데 누가 지금 반대하고 있다? 우리 재닛 옐런 재무부 장관 누님이 반대하고 있다. 그렇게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돌아가고 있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아까 피오더블유 그리고 피오에스 말씀드렸죠. 아, 요거를 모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피오더블유는 뭐예요? 작업증명 방식. 작업증명 방식. 기존에 있는 비트코인이 채굴하는 방식입니다. 쉽게 생각해서. 그리고 지분증명은 에이다. 그냥 지분만큼 갖고 있는 대로 수수료를 나눠주고, 이번에 이제 이더리움이 작업증명 방식인데 지분증명 방식으로 바꾸려고 준비 중인 게 그게 지분증명 방식입니다. 지분증명 방식이 앞으로 작업증명 방식에서 지분증명 방식으로 많이 넘어가는 추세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 채굴을 안 해도 되니까 탄소 배출도 적고 그렇기 때문에 지분증명으로 많이 넘어가는 추세다. 근데 여기서 하는 말이 세금안에 적용되는 게 피오더블유 채굴자는 적용하지 않는다고 해요. 근데 피오에스 채굴자 개발자는 브로커에 포함시킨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 피오더블유 채굴자는 적용하지 않고 피오에스 채굴자 개발자는 브로커에 포함을 시킨다고 합니다. 피오더블유는 지금 환경 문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채굴하면은 뭐 전기도 많이 들어가고 항상 블랙락도 그렇고 앞으로 환경 문제를 계속 걸고 넘어질 겁니다. 가격을 떨굴 때 악재 기사로 쓰려고. 그래서 계속 문제가 지금 많죠. 근데 얘네들이 피오더블유는 세금을 걷는 거에서 제외를 해준다고 합니다. 반대죠, 완전. 지금 정부에서 세금 걷는 거를 제외해준다는 거는 아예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일단은 환경 문제가 있죠. 피오더블유는. 물론 뭐 친환경 대체 에너지로 지금 그 채굴을 하고 있다고 하지만은 환경 문제가 있습니다. 피오에스를 지금 세금을 걷는다. 그럼 우리한테 제일 문제되는 게 뭐예요? 디파이입니다. 지분증명 방식이 세금을 걷는다? 그러면 디파이까지 영향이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지금 우리가 디파이, 제일 핫한 게 디파이, 엔에프티 두 개가 제일 핫하죠. 근데 지분증명 방식이 이자를 받아먹는 그 방식이 디파이랑 똑같이 돌아가고, 그렇기 때문에 디파이에서도 세금을 거둘 수 있다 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게 세금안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시장에 영향을 굉장히 크게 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나오더라도 악재 뉴스로 쓰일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주에 결과를 지켜봐야 된다는 게 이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팔월 십일일 인플레이션 발표도 있고 중요한 겁니다. 지분증명 방식이 지금 세금을 걷겠다는 거는 디파이 건드리겠다는 소리예요. 작업증명 방식은 세금 안 걷는다. 그래서 지금 디파이도 앞으로 규제를 할 수가 있다. 저번에 에스이씨 며칠 전에 게리 겐슬러 얘기했었죠. 코인들은 다 비유동성 주식이고 다 관리를 받아야 된다. 그래서 그 관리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 주식을 피해 나가는 코인들은 몇 개 없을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죠. 근데 핵심적으로 다 정리해서 들어보면 게리 겐슬러 하고 싶어하는 뭐예요? 거래소 규제가 가장 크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함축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게리 겐슬러 한 말 중에 거래소 규제가 가장 크고 세금안은 이제 얘기가 나왔죠. 이번에. 그래서 피오더블유는 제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오에스는 세금 부과 이퀄 뭐다? 디파이 건드리겠다. 디파이 규제하겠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결과에 따라서 이번 주 시장이 요동칠 거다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요건 아직 뭐 그 결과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오늘도 다시 그 수정안 제출해서 회의한다고 했고, 그래서 요거는 결과 나오는 대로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생각보다 진짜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안 좋게 된다고 하면 우리 제일 안전한 거 있죠, 지금? 요거 나노x, 요것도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만약에 위험해지게 되면 정부에서 규제를 어떻게 하냐, 그 영상도 제가 올려놨어요. 나중에는 이거 구매를 할 때 신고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원장지갑 살 때 기입을 하고 일련 번호처럼 그런 것들을 나라에서 다 관리를 하는, 그래서 원장지갑에서도 자산이 얼마가 있고 얼마를 전송했고 얼마를 뺐고 그런 것들을 다 규제할 수 있는 그런 날도 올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미국이 이렇게 하게 되면 우리나라도 똑같이 따라가는 겁니다. 무조건 얘기가 잘 돼야 됩니다. 요거는 결과 나오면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